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오늘은 썬콜 사냥터 추천을 위한 데이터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100레벨 이상 디스코드 구인글에서 435개의 썬콜 데이터. 그중 스펙이 기재된 데이터는 42개였습니다. 이 통계들은 파사 참여, 인구 데이터로 실제 직업, 레벨, 스펙 분포와는 상이할 수 있습니다. 썬콜만 보면 불어전, 불캔, 협동, 망용둥이네요. 썬콜의 인구는 priest, 허밋 다음으로 3위네요. 레벨은 120레벨을 평균으로 정규 분포를 그리고 있고, 썬콜의 경우 평렙이 125 정도로 약간 높네요. 전 직업으로 나타낸 걸 보면 전사 직군에 비해서는 평균적으로는 저레벨입니다. 우선 썬콜의 레벨당 마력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인시 마력을 기재한 사람들만 잡히므로 실제보다 높게 잡히니 유의하세요. 다음은 스펙을 기재하지 않은 경우 스펙을 인위적으로 생성했을 때의 분포입니다. 120 후반에 대략 평균적으로 800마력을 달성하네요. 썬콜 기준 5% 이상 이용되는 사냥터 시각화입니다. 색이 차있는 상자 부분은 실선보다 데이터가 밀집돼 있다는 의미입니다. 상자와 선 대신 가로폭으로 분포를 나타내는 시각화입니다. 불캔, 불어전, 협동, 레화둥, 망용둥 순으로 진입하네요. 전성기, 졸업시기도 모두 한눈에 파악 가능하죠. 정확한 분포 수치까지 표현한 heatmap입니다. 짙은 색인 부분이 해당 사냥터의 전성기 레벨을 나타냅니다. 참고하여 사냥터를 옮겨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150 이상 고레벨은 망용둥과 협동을 가네요. 레벨을 10레벨 범위로 구분해서 그린 heatmap입니다. 맵별 스공 기재 여부입니다. 썬콜의 경우 협동과 망용둥에서 주로 기재하네요. 직업별로는 허밋, 전사, 레인저에 비해 대부분 마력을 적지 않습니다. 날짜별 불어전 사용 퍼센트입니다. 우상향하니 시간이 갈수록 불어전에 복귀하네요. 망용둥에서 우위를 맞는 레벨, 마력 옥상에 가는 160 이상 고레벨로 양분돼 있네요. 망용둥 우위 평균 마력은 850, 컷은 800 정도네요. 사냥터별로 회귀곡선을 그린 그래프입니다. 불캔이 다른 사냥터에 비해 아래쪽에 있으니 마력 요구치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의미입니다. 데이터가 적고 법사의 경우 마력 차이가 적어서 다른 사냥터들은 명확하지 않지만 허밋의 경우 사냥터별로 스공의 중요도가 더 명확히 보입니다. 즉 법사의 마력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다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겠네요. 동레벨 망용둥과 협동의 스펙 차이가 확연하죠? 다음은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한 사냥터 추천입니다. 데이터량이 매우 적고 분석할 수 있는 피처도 적기에 재미로만 봐주세요. 100레벨, 120레벨, 140레벨의 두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사냥터들입니다.
다음은 모든 데이터를 clustering한 결과입니다. 불캔에 군집되어 있는 썬콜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크기가 작기에 레벨 등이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있다는 의미입니다. 불캔의 허밋은 더욱 밀집되어 있고요. 망용 등의 경우 허밋의 밀집도보다 썬콜의 밀집도가 높으니 특정 레벨 마력의 썬콜이 선호되는 반면 허밋은 다양한 레벨 또 분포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썬콜은 망용 등에서 주로 우측 2층만 가고 135레벨 850마력 위주인 반면 허밋은 갈 수 있는 자리가 4개고 갈 수 있는 레벨 범위도 넓으니 잘 설명되죠. 불어전에 모여있는 프리 썬콜도 보이네요. 다음은 썬콜만 모은 경우입니다. 레화 등의 경우 활동 시기가 비교적 짧게 밀집되어 있네요. 의아한 점은 왜 썬콜에 디파 데이터가 있는가입니다. 저의 파싱 로직이 날짜 기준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아마 디코 닉네임에 직업 마력을 기재해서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대세를 파악하는 데이터 분석에 영향을 주지 않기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각화로 레벨별 썬콜 사냥터 정리하고 가시죠. 80레벨 때 유일하게 하늘둥지의 데이터가 잡히네요. 90레벨부터 불캔에 진입이 가능하네요. 100레벨 때에는 불캔에서 전성기를 누리며 불어전도 진입 가능하네요. 110레벨 때에 레화둥 불어전 불캔 갈림길과 사냥도 시작 가능하고 선택지가 많네요. 120레벨 때 망용둥 진입 가능하고 불어전에서 전성기 불캔은 마지막 레벨 때네요. 130레벨 때 레화둥 졸업시기 망용둥 전성기 협동 진입시기네요. 140레벨 때는 망용둥 불어전 협동에 가고 150레벨 이상 고레벨은 망용둥 협동 위주입니다. 불어전도 가기는 하지만 150 이후에는 굳이 갈 이유가 적나 보네요. 이렇게 제가 썬콜에 대해 잘 몰라도 데이터 수집 및 시각화로 사냥터 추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다른 직업 사냥터도 이렇게 추천해드릴 예정이고 데이터가 더 모이면 시간대에 따른 분석 날짜에 따른 사냥터 사용 빈도 분석 등도 가능하겠네요. 이런 영상들이 흥미롭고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